예, 안녕하세요. 하리라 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공항에 가는 이유는 제가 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laughs> 한국 사람을 픽업하러 갑니다. 오늘 도착하시는 거죠. 최근에 저한테 연락이 유튜브를 통해서 <laughs> 연락 오신 분이 있으세요. 그분이 저에게 자기가 나미비아에 일이 있어서 오시는데 라면하고 김치 필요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갖다 주시면 고맙죠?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이제 흔쾌히 이제 라면을 갖다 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너무 고마운 마음에 이제 그럼 제가 공항에 픽업을 나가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저희 서로 알지 못하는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laughs> 연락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감사한 마음을 가져서 이제 공항에 이제 픽업을 나가게 되는데, 수도부터 공항까지는 한 차 타고 40분 정도 걸려요. 근데 이제 차가 안 막히니까 한 120 정도로 밟았을 때 40분이니까 거리는 꽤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공항에서 여기까지 오려면은 한 3만원 정도 택시비가 나와요. 차라리 이제 그 돈을 이제 세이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무료로, 이제 무료는 아니죠. 라면을 받으니까 이제 라면을 <laughs> 받고 이제 픽업을 나가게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물이 지금 최근에 지어지고 있는 건물이에요. 저희도 한 번도 이용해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기존에 있던 공항이고요. 지금 조금 더 확장했어요. 근데 이거는 저희도 아직 한 번도 이용해 보지 못한 공항입니다. 네, 이게 출구인데 출구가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laughs> 사람을 절대로 놓칠 리가 없습니다. 출구가 여기 하나밖에 없고 타는 데는 저쪽이에요. 이게 끝이에요. 공항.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네, 환전에 대해서 조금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미비아 달러가 따로 있어요. 나미비아 달러가 따로 있는데 이 나미비아 달러는 한국에서 환전을 못합니다. 한국에는 나미비아 달러가 없어요. 그래서 남아공 란드로 갖고 오셔야 됩니다. 남아공 란드가 나미비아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웃긴 건 나미비아 달러가 남아공에서는 사용을 못해요.
그러니까 두 개 똑같은 화폐 단위거든요. 일단 남아공 100란드가 나미비아 100달러랑 똑같아요. 근데 남아공 란드는 여기서는 사용하는데 나미비아 달러를 남아공에 가져가면 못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환전할 수 있는 데가 남아공 란드도 사실 쉽지가 않아요. 한국에서 공항에 가면 이제 우리은행이랑 하나은행 정도가 해주지 다른 은행에서는 란드도 잘 안 해줘요. 그리고 란드도 너무 많이 환전을 해버리면 또 없을 수도 있어요, 공항에. 그래서 만약에 나미비아에 놀러 오실 예정이시면 남아공 란드로 갖고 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US 달러 갖고 오시면 여기서도 또 환전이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나미비아 달러가 쓸 수 있는 데가 이제 나미비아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크게 필요하다고 생각은 안 하실 테고, 남아공 란드로 갖고 오셔서 남아공 란드는 이제 환전이 어느 나라든 다 되니까 아프리카 나라 안에서요. 그래서 남아공 란드로 갖고 오시는 게 환전하시기가 더 편하실 거예요. 코치님이 졸린이라는 테니스 선수 찍어주고 있어요. 내일부터 본 게임인데 잠깐 시간이 있어서 가는 길에 들렸습니다. 저거는 독립기념관이라고 저거 북한이 져준 거예요. 되게 북한스럽지 않나요? 근데 무료로 안에 들어갔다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가 빈툭 타운입니다. 잠깐 지나가는 길에 그래도 코치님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것도 못 보이는 것 같아서 들렸습니다. 아, 좋다. 나이스.